주 여호와여, 주는 나의 소망이시요 내가 어릴 때부터 신뢰한 이시라. 시편 71장 5절 말씀입니다. 나이가 들어갈수록 사람들은 자신이 의지하던 것들을 하나씩 잃어갑니다. 건강도 명예도 사람의 관심도 점점 줄어들죠. 그런데 시편 기자는 그런 인생의 흐름 속에서도 변하지 않는 한 가지를 고백합니다. 주님은 나의 소망이시며 나는 어릴 때부터 주님을 신뢰해왔습니다. 이 고백은 단순히 오래 믿었다는 말이 아닙니다. 젊은 날의 힘과 가능성 속에서도 하나님을 붙잡았다는 뜻입니다. 사람은 대체로 어려움이 닥쳐야 비로소 하나님을 찾지만 이 시편 기자는 인생의 처음부터 평안할 때에도 주님을 의지했습니다. 그는 세상의 성공보다 주님을 신뢰하는 습관을 먼저 배운 사람이었습니다. 젊을 때부터 하나님을 신뢰하는 인생은 세월이 흘러도 흔들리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신앙이 위기 속에 급히 쌓은 성이 아니라 오랜 세월에 걸쳐 단단히 다져진 뿌리이기 때문입니다. 그 뿌리가 깊으면 폭풍이 불어도 쓰러지지 않습니다. 인생이 약해질수록 오히려 그 믿음은 더 단단해집니다. 하나님을 일찍 아는 것은 좋은 시작이 아니라 평생의 길을 바르게 세우는 복입니다. 젊은 날에 주님을 의지하면 노년에는 그 신뢰가 열매 맺습니다. 그는 두려움 속에서도 평안을 누리고 외로움 속에서도 주님의 동행을 느끼며 인생의 끝에서도 주님은 나의 소망이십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습니다. 젊을 때부터 하나님을 신뢰한 사람은 세월이 흘러도 후회하지 않습니다. 그의 인생은 늘 하나님 안에서 새로워지고 노년에는 감사로 채워집니다. 오늘이 그 믿음의 시작이라도 늦지 않습니다. 주님은 언제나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네 어릴 때부터 너를 품었고 네 노년까지 너를 안을 것이다. 이사야 46장 4절. 하루에 한 번 좋은 말씀을 듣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좋아요는 아멘입니다.